즉 깃발 비용을 고정비로 내지 않아도 된다는 거지. 예전처럼 이제 세분화시키는 것보다는 반대로 다양화를 시키는 게 되게 중요하더라고. 내가 그래서 등록하는 방법하고 배민 상생요금표 구간별 수익 계산표를 파일로 드릴 거야. 우리는 이미 세 가지를 준비해가지고, 첫 번째가
사부님.
어서 와.
무슨 일로 또 저를 이렇게 급하게 부르신 거예요?
내가 저번에 촬영했던 것 중에서 배민 이번에 개편안이 있었잖아.
아, 네, 맞아요.
거기에서 이제 대응 전략을 빨리 촬영해서 사람들한테 알리고 싶어가지고 오늘 좀 급하게 불렀어.
근데 그때 그 개편이 지금 되게 안 좋게 흘러갔잖아요. 그러면 새로운 방안이 생긴 거예요?
방안이 생겨서 우리도 지금 이제 테스트하려고 준비를 다 끝내놨어.
예, 그럼 빨리 설명 부탁드려요.
오케이, 들어와. <laughs> 이번에 배민이 한번 정책을 한번 또 수정을 했잖아.
맞아요.
그 가게 통합을 했다고 얘기했는데, 전에도 얘기했지만 한 사업자당 이름하고 가게가 똑같으면 이제 통합해서 관리한다는 거야.
사부님, 그러면 저는 궁금한 게 가게로 하나가 통합이 되면은 지금 샵인샵 매장을 운영하고 있는 분들은 샵인샵 가게는 또 어떻게 분리가 되나요?
샵인샵 분리가 안 돼. 샵인샵 기존과 동일하게 할 수 있어.
그러면은 기존 샵인샵이 어떻게 좀 운영해 왔는지만 한 설명 부탁드릴게요.
기존의 샵인샵은 뭐였냐면 카테고리가 이제 한식, 중식, 일식, 양식 이렇게 다 나눠졌잖아. 뭐 도시락이다. 그래서 이제 샵인샵은 그 각자의 카테고리별로 브랜드를 다시 넣을 수가 있었어. 근데 배민원이나 이쪽에서는 할 수가 없었어. 왜냐면 한 사업자당 한 개의 가게만 들어갈 수 있었거든. 근데 가게 배달에는 샵인샵이 가능했었어. 그 카테고리에 맞는, 뭐 내가 백반죽 국수다, 냉면 들어가고, 국탕이다 그러면 국밥 브랜드 들어가고, 그다음에 아시안이다 쌀국수 브랜드 넣고, 이렇게 이제 브랜드를 따로따로 추가해서 넣었었지. 그래서 추가 매출 올렸었지. 근데 배민원에서 그게 불가능했거든. 근데 이번에 그걸 허락해줬어, 배민에서.
그 말은 즉슨 원래 한 사업자당 한 개의 브랜드만 운영이 가능했는데 이제 여러 개의 브랜드를 등록할 수 있다는 말이겠네요.
등록할 수 있다는 거야, 여러 브랜드.
아, 대박인데요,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되게 또 다른 되게 기회인 것 같아. 왜냐면 기존에 가게 배달할 때는 샵인샵을 카테고리별로 늘렸잖아. 그럼 뭐가 있냐면 울트라콜을 신청해야 한단 말이야. 그러면 깃발 비용이 부가세 포함해서 한 개당 88,000원인데 한 개 꽂아서는 절대로 매출 올릴 수가 없단 말이야. 못해도 막 한 4-5개 이상 꽂을 건데, 브랜드 만약 4개만 운영해봐, 샵인샵으로. 그 다음에 깃발 5개씩 꽂았으면 20개야. 그러면 그것만 해도 160만 원 이상 나가는 거야. 근데 그렇게 해서 고정비가 나가는 거야. 근데 이번에 배민원 플러스 한집 배달로 갔을 때는 장점은 그건 있어. 울트라콜에 쓸 수 있는 비용이 들어가지 않는다는 얘기야. 즉 깃발 비용을 고정비로 내지 않아도 된다는 거지. 그리고 이제 주문이 들어왔을 때 그 정률제이기 때문에 내가 주문에 들어왔을 때 건당 나가는 수익을 이제 빼가는 거지. 어떻게 보면 샵인샵을 하는 사람들한테는 굉장한 또 기회가 온 것 같아.
사부님이 그러면은 지금 샵인샵 브랜드를 운영하고 계시잖아요. 그럼 이 변화에 맞춰서 지금 대응하고 있는 게 아마 있으시겠네요?
우리는 이미 세 가지를 준비해가지고 실행을 하고 있어.
세 가지나요?
첫 번째가 결국은 객단가가 높아야 하잖아, 정률제이기 때문에. 그래서 가격에 대한 대대적인 수정, 그리고 신메뉴 개발 들어갔고, 두 번째는 투트럭 브랜드를 만들었어. 내가 저번에 얘기했던 공동조리장 얘기했잖아. 그걸 통해서 브랜드를 하나 더 추가하는 거 만들었던 거 있고, 그리고 세 번째가 이제 사진 촬영을 대대적으로 전부 다 했어. 그 이유를 내가 설명해 줄게.
첫 번째로 객단가를 높이는 거 좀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실 수 있으세요?
객단가를 높이려면 사실 다들 두려워해. 객단가 높다는 건 뭐야? 가격을 올린다는 거잖아. 그냥 가격만 올렸을 때 당연히 고객들이 봤을 때 저항감이 생길 수가 있단 말이야. 나는 개인적으로는 뭐 가격점이 크지 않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갑자기 막 1,000원, 막 2,000원, 3,000원씩 올린다. 고객들이 그 가격의 인상에 대한 것들이 저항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꼭 전략이 필요해.
그러면 그게 어떤 전략이에요?
우선 첫 번째로 신메뉴를 만들어야 돼. 기존에 있던 메뉴들이 대부분 어떻게 돼 있냐, 우리가 정률제 되기 전에 있잖아. 가게 배달이나 이쪽에 세팅이 돼 있어, 원가나 이런 것들이. 근데 정률제로 왔을 때는 수수료 때문에 이제 어떻게 보면 원가 부담이 굉장히 커진단 말이야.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어. 그러면 한 번에 올리면 티가 나기 때문에 신메뉴를 넣어줘야 돼. 그래서 그 신메뉴가 우리 냉면장의 임사부를 예를 들어서 얘기해줄게. 우리가 기존의 냉면 9,500원이었어. 프리미엄 쌀냉면이 9,500원이었는데 얘가 배값을 무시하지 못해. 배값도 높고 수수료 높으니까. 그럼 얘만 올렸을 때는 이제 9,500원짜리 메뉴가 아예 없잖아. 그럼 고객한테는 되게 비싸다 느껴진단 말이야. 그래서 어떻게 했냐, 우리는 9,500원짜리 열무냉면을 만들었어. 9,500원에 대한 저항이 없게끔 고객한테도 똑같은 냉면인데 배 대신 열무가 들어갔기 때문에 단가가 뚝 떨어진 거란 말이야. 그렇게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신메뉴를 또 만들었어. 뭘 만들었냐면 육전냉면, 그리고 초계냉면. 이번에 내가 정말 좀 기대하고 있는 메뉴 중에 마지막 하나는 무생채라고 해서 소고기 있잖아. 소고기 채를 무생채하고 섞어가지고 주는 거야, 토핑을. 이렇게 해서 프리미엄으로 완전 바꿔버렸어. 그래서 어떻게 했냐, 기존의 냉면 우리 흑미냉면하고 메밀냉면 있던 것들 있잖아. 얘가 이제 중간 포지션의 가격이 들어가 있고 9,500원짜리 저가 메뉴를 만들어 놨고, 고가 메뉴 13,000원짜리에 고기 토핑이 많이 들어가는 형태로 만들어 준 거야. 자연스럽게 가격을 올려버린 거야.
제가 그 전략을 쭉 들어봤는데 그 메뉴도 개발하면서 퀄리티도 높이고 선택지 또한 넓혀서 고객들이 주문을 하는데 저항감을 최대한 덜 느끼게 만드는 거네요.
맞아, 맞아. 근데 예전에는 이런 게 있었어. 그러니까 배달 자체가 segmentation, 세분화가 되게 잘 돼 있었어, 브랜드마다. 우리도 냉면 냉면 팔았고, 국밥은 국밥만 팔고, 그다음에 가격대도 그 비슷하게 잡고 난 다음에 갔었는데, 지금은 배달 자체가 예전처럼 완전 세분화시키는 것보다는 반대로 전체적인 메뉴들이 들어가야 하더라고. 국밥 따로 시키고 냉면 따로 시키고, 배달료에 대한 부담 때문에 고객들은 이제 한 가게에서 한 번 시키기를 원해. 그것도 뭐냐면 고가 메뉴, 저가 메뉴. 그래서 가격도 고객이 자기 사정에 맞게끔 선택할 수 있게끔 주고, 예전처럼 이제 세분화시키는 것보다는 반대로 다양화를 시키는 게 되게 중요하더라고, 가격과 메뉴에서는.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만들고 있지. 네가 생각해도 이제 한 가게에서 이렇게 다양한 메뉴군이 저가부터 고가까지 있다고 하면 너 같으면 주문 안 하겠어, 여기서?
예, 제가 생각해도 그냥 가격에 대한 부담보다는 음식이 너무 다양하니까 먹고 싶어서 막 주문할 것 같은데요.
그치. 그러니까 다양한 선택권을 준 거야, 이제는. 그래서 나는 가게 사장님들이 지금 이 영상 보고 있는 사장님들이 절대적으로 그냥 가격만 올리는 게 아니라 가격점 없게끔 기존에 있던 가격을 올리되 다시 새로운 메뉴, 거기에서 좀 저가 형태의 메뉴를 다시 만들어주고 고가를 또 만들어줘서 고객들이 가격 저항이 없게끔 만들어준다는 생각해. 그래서 난 사장님들이 이렇게만 한다고 하면 가격 올리는 거에 대해서 난 절대 두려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리고 두 번째로 아까 투트랙? 뭐 그런 말이 있었던 것 같은데 어떤 거예요?
아, 이건 그 우리 회사 내부 용어야. 내부 용어인데 내가 지난 영상에서 공동조리장 얘기했었지. 사업장. 그걸 사업장 하나 또 낼 수 있다고 했었잖아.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가냐면 우리가 지금 냉면으로 또 기준 얘기해줄게. 냉면장 임사부 브랜드가 이제 기존에 있던 사업장에 있는 거고, 공동조리장에 신규 사업장 있잖아. 거기는 이제 육동면옥이라고 들어가. 돈가스 주는 냉면을 주는데 어차피 냉면장 임사부에 돈가스가 있어. 근데 이름만 다르게 만들고 구성만 좀 다르게 만든 거야. 근데 실질적으로 보면 재료는 다 똑같아. 만드는 방법도 똑같아. 근데 고객이 봤을 때는 아예 다른 브랜드처럼 느껴지는 거야.
그럼 그 투트랙을 도입했을 때 가장 큰 장점이 뭘까요?
수수료지. 그러면 한 개의 브랜드로 매출이 많이 높잖아. 그럼 수수료가 높아지고 배달료가 높아지는 거잖아. 근데 이거를 매출을 나누잖아. 그럼 어떻게 돼? 수수료가 낮아지고 배달비도 낮아진단 말이야. 결국 매장 사장님은 수익이 좀 더 올라가겠지. 이 형태로 하는 거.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게 있어.
어떤 거예요?
샵인샵을 해. 왜 샵인샵을 해야 하냐면 전에 가게 배달했을 때 있잖아. 그때는 깃발을 무조건 꽂아서 한단 말이야. 샵인샵을 하면. 그러면 샵인샵이 많으면 많을수록 어떻게 되냐? 깃발 비용이 많이 들어간단 말이야.
그러면 고정비도 늘어나는 거죠.
고정비가 있기 때문에 샵인샵이 부담이 됐던 건데, 지금 봐봐. 정률제로 바뀌면서 가장 좋은 장점 뭐냐? 고정비가 없는 거야. 그럼 어떻게? 내 브랜드를 더 많이 늘리는 게 낫지. 지금처럼 공동조리장 사업자를 통해서 다시 또 투트랙 브랜드 만들어가지고 노출도 많이 시키고 고객들한테, 그리고 여기서 수수료도 낮추고, 한 개 주방에서 어찌됐든 간에 이제 샵인샵을 통해서 하잖아 했을 때 이제 고정비가 없기 때문에 이제는 주문 들어온 대로만 수익을 만들면 되는 거지. 대신 안 좋은 장점은 늘 얘기했지만 정률제였기 때문에 결국 예전보다 가게 배달 할 때보다는 당연히 수익률은 떨어져. 그런데 장점은 고정비가 없다는 거야.
세 번째 전략도 좀 이어서 말씀해 주세요.
세 번째는 되게 중요해. 사장님들 링 꼭 들으셔야 합니다. 사진이야.
사진이요?
모은 컷을 찍어야 돼. 아주 예쁘게. 음식 배달 이제 배민원 가잖아. 그럼 어떻게 되냐면 여기는 첫 페이지가 전부 다 음식 사진으로 돼 있어. 다 음식 사진이야. 근데 가게 배달 가잖아. 가게 배달은 썸네일이 전부 다 브랜드 로고야. 이걸 모르는 사람 지금 되게 많아. 그 사진을 우리도 지난주에 냉면 사진 전부 다 찍었어. 지금 현재 우리 갖고 있는 브랜드들 있잖아. 사진들 전부 다 편집 다시 들어갔어. 디자인. 사장님들 이거 진짜 배우셔야 합니다. 이거 지금 사진 되게 중요합니다.
사부님이 브랜드 운영하시니까 잘 아시겠지만 사진이 정말 그렇게 큰 영향이 있나요?
굉장히 크지 사진은 진짜. 나는 사진 정말 대충 찍는 사람들 보잖아. 되게 답답해 진짜. 어차피 평생 가져갈 건데 돈 쏘세라도 찍어야지. 지금 첫 페이지 보자마자 음식이 맛있어 보인다 맛없어 보인다 사진에서 다 티가 나버리는데, 그리고 정성이 들어간 것도 티가 다른다니까. 예를 들어서 프랜차이즈 있잖아. 걔들은 아예 전담팀이 다 있단 말이야. 진짜 이쁘게 누구보다도 먹음직스럽게 찍는 게 사진인데 눈으로 봐야지. 그리고 그게 관심이 가고, 그래 관심이 간 다음에 결국 주문하게 되는 건데 그 누구보다도 이제 먹고 싶게끔 찍어놔야 돼.
그럼 그 사진들 어떻게 찍어야 잘 찍었다고 소문이 날까요?
요즘 나도 예전에는 컨셉을 다 찾았어. 해외 자료들 보고 다 찾았단 말이야. 사진을 이제 영어로 검색하면 진짜 이쁜 게 되게 많이 나와. 예를 들어서 타코를 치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나온단 말이야. 이런 컨셉 사진을 봤는데 이건 누가 찍어놓은 걸 보는 거잖아 나도. 근데 내가 머릿속에 상상하는 거야. 타코에서 치즈가 흘렀으면 좋겠다 막 이런 것들 있잖아. 이런 이미지들을 막 생각해. 근데 그거를 AI를 통해서 내가 상상하는 것들을 단어를 있잖아, 입력하잖아. 그러면 그게 사진이 연출돼서 나와. 그래서 그 컨셉을 가지고 이 사진을 찍으면 돼.
와, 진짜 대박인데요. 그럼 지금까지 말씀 주신 세 가지 중에 지금 가장 먼저 해야 될 거, 사장님들께서 정말 이것만큼은 바로 해봐야 되는 건 어떤 걸까요?
난 두 번째 거.
투트랙이요?
투트랙이야. 투트랙과 샵인샵 브랜드를 넣는 거. 왜? 고정비가 안 들어가잖아. 고정비가 안 들어가니까 안 할 이유가 없지 않아? 생각해봐. 고정비가 안 들어가는데 내가 다 입점할 수가 있어. 그러면 너 같으면 안 하겠어?
당연히 하죠, 바로.
안 할 이유가 없어. 그걸 하고 난 다음에 거기에 맞게끔 이제 사진 촬영도 하고 메뉴 기획도해서 메뉴 가격도 단가도 올리고 만들어 놓는 거야. 맞춰가지고. 가장 큰 거는 주문을 한 다음에 계속 건수를 만들어 놔야 돼. 리뷰 만들고 그다음에 찜수 만들고 주문 건수 만들고 하면서 변화를 줘야 한단 말이야. 처음부터 만들어서 간다? 절대 불가능해.
한 사업자당 4개까지 브랜드를 등록을 할 수 있게 되면은 경쟁이 엄청 치열해질 것 같은데.
굉장히 치열해지지. 그래서 아까 내가 말했던 거 사진 중요하다고 했잖아. 노출이 됐을 때 눈에 띄니까. 근데 결국은 똑같아. 지금 우리 뭐 가게 배달하거나 배민했을 때 그 전략들이 있어. 근데 노출시킬 수 있는 방법은 음식 배달 들어가면 기본 순으로 갔을 때 눌러봐. 근데 사람들이 기본 순으로 보통 하진 않아. 배달 빠른 순이나 주문 많은 순, 별점 높은 순, 가까운 순, 찜 많은 순이란 말이야. 대부분은 주문 많은 순을 많이 하거든. 근데 신생업체들은 주문이 많을 수가 없어. 그래서 어떻게 하냐? 여기서 경쟁 가질 수 있는 거는 배달 빠른 순으로 가는 거야. 전에 배달 빨리빨리 보내야 한다고 얘기한 적이 있었거든. 그래서 그 이유가 이래서 그런 거야. 그러니까 내가 주문이 다른 사람보다 신생이면 많을 수가 없기 때문에 최대한 배달 빠른 순으로 간 다음에 더 노출되게 만들어주고 쿠폰해주고 배달 팁 예를 들어서 무료, 그다음에 별점까지, 별점은 내가 계속 중요하다겠지만 4.5 이상 만들어놔야 돼. 별점. 최소 주문 금액 5,000원 이하 만들어 놓잖아. 그러면 매장이 봐봐, 몇 개 있어? 3개밖에 없어. 노출은 이렇게 시킨 다음에 그때 얘기했잖아. 여기서 이제 주문을 만드는 거야. 노출이 되기 때문에 이제 경쟁이 떨어지는 거잖아. 그래서 초창기 때는 어쩔 수 없는 게 우리 로드샵도 똑같지만 마케팅 비용 형태로 쓰는 거야. 이것도 쿠폰이랑 또 쓰는 게 마케팅 비용 플러스 주문수를 늘려놓으면 돼. 주문수가 늘려놓잖아. 그럼 어떻게 돼? 자연스럽게 상위 노출이 돼. 주문이 많다는 건 뭐야? 배민 입장에서는 왜 시켜주겠어?
노출을 더 잘 시켜주겠죠. 자기들이 돈을 많이 벌.
많이 버니까. 그리고 고객들이 많이 찾아주기 때문에 이 집은 맛집이라고 판단하는 거야.
그러면은 제가 4개의 브랜드를 또 따로 등록할 때 그거 뭐 어떻게 등록을 할 수 있을까요?
내가 그래서 등록하는 방법하고 그 다음에 배민 상생요금표 구간별 수익 계산표를 파일로 드릴 거야. 저번에 구독자분들께서 가장 정말 만족스러웠던 게 원가 계산표를 되게 좋아하시더라고. 원가 계산표를 드리고 난 다음에 제 2탄의 개념으로 이걸 선물로 드릴 거야. 샵인샵 등록하는 방법 그리고 수익 계산표 이런 거 만들어준 사람 없다. <laughs> 진짜.
아, 진짜 사부님 최고인데요.
근데 뭐 갖고 있어봐야 뭐 내가 뭐 보물로 갖고 있는 것도 아니고 이거 나누면 좋지 뭘. 서로 다 이게 뽑아보면서 본인이 현재 어떤 위치에 있고 지금 어떻게 수정해야 할지 다 볼 수 있는 거니까.
진짜 이번 배민 개편 때문에 좀 마음고생이 많으셨을 사장님들이 계실 텐데 또 이렇게 대응 방법도 알려주시고 등록 방법이나 계산표도 알려주신 거 보면은 사장님들한테 또 엄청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치. 오늘 이제 알려드린 거는 정말 도움 많이 될 것 같아. 내가 늘 얘기했지만 사실상은 전보다는 되게 안 좋은 쪽으로 개편이 된 건 맞아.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늘 얘기하잖아. 이 안에서 이렇게 계속 대응해가면서 만들어 가야 돼. 나는 그냥 자영업자 사장님들이 다 잘 됐으면 좋겠어. 이렇게 좋은 정보들을 제공해줄 때 꼭 다시 한번 본인도 그걸 도입해서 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
아, 정말로 그럼 저도 사부님의 마음을 이어받아서 한번 파이팅 할게요!
알았어, 파이팅! <laughs>